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저는 두산에너빌리티를 같이 보실 겁니다. 결국 네, 실패를 한 지배구조가 다른 곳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엠앤에이죠. 결국 승부수를 엠앤에이로 띄우겠다라고 하면서 오조가 넘는 현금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오조가 과연 어디로 나올까요? 그런데 여기에서 두산 테스나가 또 매각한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예요? 아, 결국 구조조정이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이게 두산 에너빌리티의 엄청난 호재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발표되지 않은 재료가 아직 주가에 반영되지 않은 재료가 나와 있는데 이 내용, 이 재료를 모르고 투자하신 분들은요, 지금의 주가 아 무서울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죠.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 대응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매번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면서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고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어, 여러분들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요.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책임감을 가지고 네, 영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구독과 네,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일 초면 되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결국엔 지금의 우리나라 시장에선 여러분들 이건 제 실제 계좌입니다. 지금 신고가 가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 그런 종목을 잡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셔야 됩니다. 오늘 이제 최초로 잡았던 종목 한화비전입니다. 오늘 잡았어요. 오늘 잡자마자 이렇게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을 달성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 그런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 종목을 잡을 줄 알아야지만 결국엔 계좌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주도 영상 끝에 제가 가지고 왔으니까요. 이 영상 끝까지 기대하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가장 중요한 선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육만 원? 아니요. 칠만 사천 원? 아닙니다. 사만 육천칠백 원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일봉에서 보이지 않은 분봉에서 아주 중요한 시그널을 갖고 있는 육만 삼천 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육만 삼천 원은요, 정확하게 칠월 달 내내 중간을 가르는 선, 그러니까 평균선이에요. 이때 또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그렇습니다. 결국엔 공매도 세력들도 정확한 육만 삼천 원 노리고 있는데, 자, 육만 삼천 원 위에서는요, 오히려 공매도가 네, 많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육만 삼천 원 아래서는요, 오히려 맞아요, 이렇게 난, 낮아지는, 그러니까 매수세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공매도 세력도 육만 삼천 원 아래서는요, 공매도를 청산하고 매수세로 대응, 앞으로 급등. 그죠? 그죠? 그리고 급등하고 이렇게 추세선이 나오고 있죠. 추세선 상단까지 나왔을 때 공매도가 늘어나면서 다시 육만 삼천 원 아래로 내려보내고, 아래로 내려보낸 육만 삼천 원 아래서는 또 매수세로 대응해서 올려버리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육만 삼천 원 너무너무 중요한 칠월 달의 평균가다. 이것만 알고 계셔도 지금의 주가를 이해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엄청난 폭락이었습니다. 구 퍼센트 폭락이 나왔는데도 제가 여러분들 안심하세요. 육만 삼천 원이 깨지지 않는다면 결국 올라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보세요. 다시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이미 바닥을 탁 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고개를 갸우뚱하시면서 아니 그래서 이거 어떻게 대응하라는 거지? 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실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두산에너빌리티 지금의 주가가 이렇게 삼각수렴의 추세를 우리 힘을 모아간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힘을 모아가면서 우리 위로 엄청난 발산이 나올 수 있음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이 발산을 준비하기 위해서 육만 삼천 원 부근에서 누가 매집을 하고 있냐면 외국인입니다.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정말 쓸어 담고 있습니다. 이때는요, 여러분들 이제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입장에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첫 번째가 뭘까요? 결국 실패한 지배구조를 여러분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두산그룹은요, 실패를 확정 지었습니다. 실제 지배구조 빅딜이라고 해서요, rebalancing 시도를 했죠. 어떻게 해요? 두산 바브캣을 통해서 인수합병을 시켜서 수직 통합하려는 그림을 그렸어요. 그리고 에이아이를 통해서 반도체, 두산 테스나를 통해서 우리 반도체 기업으로 도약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소액주주가 반발을 했고요. 원전 테마가 급락을 하면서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두산 소액주주 여러분들의 반발이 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임시주총 철회가 귀결이 됐고요. rebalancing은 결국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실패를 통해서 두산이 생각한 게 있죠. 아, 그렇구나. 내가 지금 안 좋은 기업들을 가지고 놀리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테스나, 우리 주 종목이죠. 바로 반도체입니다. 이 반도체에 대한 목표를 가지고 쭉 올리려고 했는데 실제 주주들은 뭘 생각하고 있다? 원전을 생각하고 있고 산업을 생각하고 있고 건설 쪽을 생각하고 있더라. 아, 그러니까 반도체랑은 조금 어, 거리가 멀겠구나 라고 하는 걸 이제 깨달은 거죠. 그래서 최근에 엠앤에이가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예요? 그렇습니다. 결국엔 자생성장이라는 새로운 전략이 도입이 됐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로보틱스, 두산 테스나 그리고 두산 밥캣 어떻게 됐어요? 그렇습니다. 테스나만 빼고요. 전부 다 맞아요. 상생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주주들의 생각이 맞았구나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두산 로보틱스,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바브캣을 통해서 끌어모으고 있어요. 어떤 걸요? 맞아요. 타법인 투자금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두산은요, 두산 로보틱스의 주식을 담보로 오천오백억 규모의 주식 담보를 실행했고요. 두산은요, 자기 주식을 가지고 주 두산의 담보를 가지고 오조 넘게 끌어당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산은요, 어떻게 생각하고 있다? 그렇습니다. rebalancing을 실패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자생성장을 해보니까 실제 이, 삼 년 동안 엄청난 성장을 우리 두산이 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두산이 지금 성장성에다가 투자를 해야 되는 게 맞구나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이 성장성에 투자할 수 있는 엠앤에이, 그러니까 덩치를 키우기 위한 엠앤에이를 뭐다? 하기 위한 돈을 끌어모으니까 그게 오조가 넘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 두산 테스나의 매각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두산 테스나는요, 두산그룹이 이천이십이 년 큰맘 먹고 사천육백억을 들여서 인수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분야를 갖고 있는데 오 년간 일조 원을 투자하겠다라고 박 회장님이 말했어요. 그러면서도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 세 발의 피죠. 왜냐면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연속된 손실을 기록하고 있고요. 실적 감소의 직접적인 원인은 뭐다? 구십삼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 삼성, 삼성전자발 매출이에요. 삼성전자가 없으면 두산 테스나도 없다라는 거죠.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 소식입니다. 그래서 결국엔 딱 정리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아픈 손가락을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수익성 악화는요, 자산 건전 속에서 직격탄이 됐습니다. 현금, 현금성 자산이 오히려 엄청난 감소를 통해서 유동비율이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신용등급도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코리아 밸류업 지수까지 편출되면서 결국엔 뭐예요? 반도체를 가지고 우리 새로운 도전 전략을 펼쳤던 두산이 아픈 손가락이 생겼고 이에 따라서 실패를 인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결국엔 아픈 손가락 팔아서 체력을 보충해야 되는 부실 자회사로 전락이 됐다. 그러니까 지금 두산 어때요? 에너빌리티, 그렇죠? 그냥 두산, 그렇죠? 바브캣, 이거 다 뭐, 뭐예요? 두산 로보틱스까지요. 그렇습니다. 지금 신고가가 연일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스나는 뭐예요? 옆으로 횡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테스나가 매각이 될 수 있는데 지금 이미 삼조 사천억 원대의 현금성 자산을 가지고 있고요. 이 두산이 최근에 오조 넘게 또 끌어당기면서 최소 여러분들 팔조가 넘는 현금을 쟁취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두산 에너빌리티나 두산 로보틱스의 주가 상승에 따라서 유동화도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뭐예요? 더 크게 끌어당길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엄청난 스케일의 엠앤에이가 터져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너무 중요한 소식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왜 엠앤에이의 강조에 강조를 또 강조를 드리냐. 그렇습니다. 오늘 외국인들이 이렇게까지 사줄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두산이 지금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어요. 바로 엠앤에이를 통해서 대형 엠앤에이를 통해서 엄청난 소식을 준비하고 있어요. 대형 엠앤에이다 라고 하는 건 뭘까요? 그렇습니다. 이미 대기업들 기반의 엄청난 실적을 가지고 있는 기반을 가지고 올 거예요. 그런데 이 기반이 반도체가 될 수 있고 로보틱스가 될 수 있고 뭐 원전 관련된 종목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결국엔 뭐예요? 그렇죠. 성장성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두산이 밝혔기 때문에 결국엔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성장성에 투자한다? 결국엔 로보틱스 아니면 에너빌리티 두 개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그렇습니다. 로보틱스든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시너지가 엄청나게 터져나올 대형 엠앤에이이기 때문에 이 대형 엠앤에이를 이 구간에서 나온다라고 하면 뭐예요? 힘이 지금 모아졌죠. 주가가 언제부터 횡보를 했어요? 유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힘이 충분히 모아져 있는 상태에서 충분히 육만 삼천 원이나 평단가가 맞춰졌죠. 그리고 육만 삼천 원 평단가 오늘 딱 넘어가는 모습 보여주니까 어때요? 또 외국인이 이렇게 사 모아 가죠. 그런 모습들은 결국 뭐예요? 무언가를 기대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 볼 수 있어야 돼요. 실제 아직도 주가에 반영되지 않은 호재가 있습니다. 바로 두산그룹의 십팔 퍼센트라는 높은 자사주 비율입니다. 아니 이게 왜? 그렇습니다. 이 중요한 점이 바로 자사주 소각이 지금은 이제 이벤트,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에요.
결코 이재명 정부의 상법 개정안 때문에 자사주 소각은요, 의무예요. 그 말은 즉슨 뭐예요? 두산이 지금 전체 주식의 십팔 퍼센트 정말 많은 주식을 가지고 있죠. 그 말은 즉슨 뭐예요? 결국엔 소각이란 걸 할 수밖에 없고 소각을 하면서 이피에스가 구조적으로 상승이 되죠. 주가 순이익률이 상승하게 되면 결국엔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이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 말은 즉슨 뭐예요? 결국 기대감이 올라갈 수밖에 없고 멀티플이 올라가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이론적으로만으로도 주가는 이십 퍼센트 상승 여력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들, 두산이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소각 비중을 연간 삼십삼만 주씩 삼 년간 소각하겠대요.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상법 개정안이 완벽하게 나오게 된다면 결국엔 이 가지고 있는 주식을 올 한 해 완벽히 다 매도할 수 있음을 여러분들께 밝힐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엄청난 소식이 아닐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은요, 이런 것들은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제가 사만 육천칠백 원 넘어갈 때 눈 감고 쓸어 담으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육만 원 넘어갈 땐 눈 감고 쓸어 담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육만 삼천 원 넘어갈 때는 뭐예요? 그렇습니다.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뭐예요? 수익을 충분히 쌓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그렇습니다. 위아래 육만 원부터 육만 칠천오백 원 이 사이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 사이에 여러분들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마지막 개미털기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때 여러분들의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삼 개월 뒤, 아니 육 개월 뒤에 가장 크게 웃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 영상 따라오시는 여러분들 삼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 사이에서 매수하신 분들 어떻게 됐어요? 지금 가장 웃고 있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삼 개월 뒤에 가장 많이 웃고 있는 사람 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실 수 있고요. 특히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더더욱이나 성공 투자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늦지 않게 여러분들 대응 참여하면서 우리 여러분들도 맞아요. 수익 극대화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도 모르고 그냥 투자하시거나 아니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철저한 계획도 없이 대응하는 방법도 모르고 하고 계신 분들, 물려 계신 분들, 그런 분들 때문에 제가 우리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고요. 이곳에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따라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두산 에너 혹은 기회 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참여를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두산 에너빌리티의 가장 중요한 건 엠앤에이도 있지만 정부 정책이에요. 그죠? 이재명 정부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가장 빠르게 대응하고 가장 빠르게 우리 민감하게 대응하면서 우리 성공적인 투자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결국엔 두산에너빌리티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이에요. 자, 보세요. 정확하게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여러분들께 언제 말씀을 드렸어요? 칠월 칠일입니다. 보세요. 육만 이천 원. 여러분들 제가 아까 평단가 어디라고요? 육만 삼천 원이라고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매수하고 같이 실제 매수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할 수 있고요. 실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육만 이천 원에서 지금 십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여러분들과 함께 잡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아직 고민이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 네, 편하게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도 그렇습니다. 이 기회예요. 지금 우리나라 시장은요, 수익 극대화하고 있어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런데 오늘 제가 어떤 종목 말씀드렸어요? 저는 딱 하루에 한 종목 말씀드린다 했어, 했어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오늘 칠월 이십사일 한화비전 여러분들 딱 한 종목 말씀을 드렸고요. 매수 추천가 오만 칠천 원 이하에서 매수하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이건 제 실제 계좌입니다. 오만 칠천 원 여러분들 함께 매수하면서 수익률 극대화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지금 우리나라 시장을 대응하는 여러분들 되셔야 되고, 지금 우리나라 시장을 대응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걸 모르시고 대응하시면 절대 안 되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혜택 여러분들 기회 놓치지 않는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 안 누르셨으면 안 됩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일 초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셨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 종목을 여러분들께 맞아요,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도 여러분들께 드리고자 하니까요. 여러분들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는 이 기회주 여러분들 꼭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팔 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피이알, 다섯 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이천이십사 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삼 년간 흑자 유지를 어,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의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사십구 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어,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이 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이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사백 퍼센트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회주라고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종목 분석과 수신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선물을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렇게 기회주라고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